문제 삼십 번은 오른쪽 그림은 가역에서 나역까지 완행열차와 고속열차가 달린 시간과 거리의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. 아, 이때 고속열차는 완행열차보다 십오 분 뒤에 가역을 출발하여 도중에 완행열차를 앞서서 완행열차보다 십오 분 먼저 나역에 도착하였습니다. 완행열차는 도중에 몇 분 동안 정차하였습니까? 단, 완행열차와 고속열차는 각각 일정한 빠르기로 달립니다. 그러면 고속열차는요, 이렇게 십 분 동안 지금 삼십 킬로미터를 달린 거예요. 그러면 고속열차는 일 분에 삼 킬로미터를 달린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육십 킬로미터까지 가는데 그러면 몇 분이 걸릴까요? 즉, 가역에서 나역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바로 그렇죠. 육십 킬로미터를 삼 킬로미터로 나누어 이십 분. 고속열차는 가역에서 나역까지 이십 분이면 간다는 뜻입니다. 됐죠? 그러면 이 완행열차를 좀 생각해 볼게요. 고속열차보다 십오 분을 먼저 출발했으니까 십오 분 동안 달렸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고속열차가 이십 분 동안 완주를 하는 동안에도 이 완행열차는 달리거나 뭐 쉬거나 해서 이십 분의 시간을 무엇인가를 했어요. 그런데도 이 완행열차가 고속열차보다 십오 분 늦게 도착을 했으니까 십오만큼을 더해주는 거예요. 그런데 이때 우리 생각해 보니까 어, 지금 이것은 오십 분이죠. 그러면 완행열차는 도중에 얼마나 쉬었을까? 만약에 안 쉬었다면 몇 분에 걸쳐서 들어올 수 있었을까? 그 얘기를 해봐야겠네요. 완행열차는 이십 분 동안에 삼십 킬로미터를 가므로 일 분에 일 점 오 킬로미터를 가는 거예요. 따라서 육십 킬로미터를 가려면 이렇게 나누어 사십 분. 쉬지 않고 갔다면 사십 분이면 됐을 거란 말입니다. 사십을 빼주니까 십 분. 그렇다면 결국 이거는 중간에서 십 분을 쉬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그 답을 표현해 줄게요.